여러분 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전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박수 한번 쳐주시겠어요? 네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현역가왕 혹시 보셨나요? 보셨어요? 네, 첫 곡으로 현역가왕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나미가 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벚꽃 댄스 실제로 보니까 어떠신가요? 멋있었나요? 감사합니다. 여기 계신 관객 여러분들도 좋으셨나요? 감사드립니다. 네, 첫 곡으로 나미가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조금, 조금 네, 춤이 많이 어려워서 좀 숨이 조금 차가지고 물을 한 모금 마셔도 와도, 와도 될까요? 여러분들? 그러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기 뒤에 저희 팬 여러분들도 계시고 네, 감사드립니다. 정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제일 대 현역가왕 가수 전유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또 먼저 저를 이곳 문경 사과축제에 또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 사과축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무대에 오기 전에 사과를 많이 먹고 왔어요. 사과를 먹으면 예뻐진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좀 저 예뻐졌나요? 방송보다 실물이 더 나았나요? 고맙습니다. 이것이 다 문경 사과를 먹고 예뻐진 거랍니다. 네, 여러분들도 문경 가봉사과 많이 드시고 많이 드시고 또 많이 네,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, 왜냐면은 사과가 정말 가육이 단단하고 너무 아삭아삭하니 너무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밥보다 더 이 사과를 더 많이 먹고 지금 굉장히 배가 부른 상태예요, 여러분.
그러니까 사과 많이 드실 거죠? 감사합니다. 그래서 또 어제 제가 어, 사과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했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공부를 했는데 사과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 부사, 아오리, 그리고 또 뭐가 있죠, 여러분들?
그래서 많이 떠들면 마우스가 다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막 써주는데.
홍어, 홍어, 그리고
아니, 먹던 게 아니라 너무 막 떠들면 다 <laughs> 들어가가지고 소리가. 아니, 아예 좀 조그만 떠든 소리가 다 들어가가지고.
어, 정말 많이 알고 계시네요. 홍로도 있고, 음. <laughs> 감홍, 무조건 감홍이죠. 근데 또 감홍사과가, 문경 감홍사과가 저처럼 사과계의 현역가왕이라고 하던데 맞나요, 여러분들? 네, 감홍사과가 정말 국가대표 명품 사과라고 합니다. 여러분들 많이 많이 드시고 또 오늘 무대도 힘차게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제가 음, 사과를 먹은 이 에너지로 다음 곡을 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요, 제 곡을 준비를 했는데요. 좀 꿈과 희망찬 그런 가사들이 굉장히 와닿아서 이 곡을 또 오늘 특별한 자리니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? 네, 그러면 제 곡인 네버랜드라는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쳐주세요! 고맙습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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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네, 곡이 아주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 나중에 앵콜을 네, 외쳐주실 타이밍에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제 곡 네버랜드 어떻게 들으셨나요? 좋으셨나요? 네, 오늘도 네버랜드 좋으셨다면요, 유튜브에 전유진 네버랜드 많이 치셔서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다음 곡을 그러면 바로 들려드릴 건데요. 또 지금이 가을이잖아요. 안녕하세요. 네. 가을이잖아요. 그래서 또 가을에 맞는 좀 분위기 곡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이, 이 앉아 계신 우리 문경 시장님께서 너무너무 네, 안녕하십니까? 네, 시장님 안녕하세요. 너무너무 네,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특별히 오늘 이 무대에서 불러보려고 합니다. 바로바로 현역가에서 불러드렸던 수놓는 바람소리라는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세요. 여러분 어떠셨나요? 가을 감성이 좀 젖으셨나요? 네, 듣기 좋으셨어요? 네, 감사드립니다. 특별히 또 시장님께서 네, 좋아하시는 곡이라고 해서 저는 또 사실 이 곡이 어, 리스트에 없었어요. 근데 오늘 급하게 부르게 되었는데 여러분들께서 네, 감사합니다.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더 열심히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거의 세 곡 정도 불렀잖아요. 그래서 조금 물을 좀 한 번 더 마시고 싶은데 한 번만 더 마셔, 마시고 와도 될까요, 여러분? 네, 감사합니다. 잠시만요. 네, 다음 곡은요, 또 신나는 댄스곡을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들 박수 많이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! 방금 두 글자 여러분? 네, 그럼 이 분위기에 이어서 마지막 곡, 정말 마지막 곡 불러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많이 쳐주세요! 감사합니다!
네, 가수 전유진 씨의 무대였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